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9월 9일이네요. 자, 9일. 일단 9월 9일은 구구죠. 구구 하면은 이제 생각나는 게 바로 닭입니다. 옛날에 그 어렸을 때, 그 닭을 이렇게 이제 놔서 길렀는데, 모이를 줄 때 닭을 불러야 되잖아요. 그때 우리가 구구구구 그랬어요. 구구구구 구구구구 하면 이제 닭들이 모여요. 그래서 이제 닭 모이를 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9월 9일이 이제 닭의 날이 됐다라고 하죠. 네. 자, 그런가 하면은 오늘이 또 이 구가 귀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해서 귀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이 또 이제 고양이의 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일본 쪽의 그 기념일인데 오늘 국화의 날이죠. 언젠가 국화의 칼이라는 루스 베네딕트가 쓴 그 책에 대해서 제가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국화의 날, 즉 일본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정말 이렇게 파자마 입고 나와서 마당을 쫙 쓸면서 그 물조리에다가 국화의 물을 주는 아주 자상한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가 하면은 그들은 무언가 그 잘못됐을 때 그 칼을 갖고서 이렇게 배를 가르는 그런 할복 자세를 하죠. 근데 이 칼로 배를 이렇게 찌른다라고 해서 사람이 죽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니까 그 고통을 덜어준다라고 해갖고 그 할복하는 사람 옆에 보면 긴 그 일본도를 들은 사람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할복을 하고서 고통스러울 때 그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서 목을 치죠. 참 일본 애들 보면 그런 면을 보면 또 잔인한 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화의 날이라고 해서 물론 뭐 국화의 날인데 국화 칼이란 그 말씀을 드려서 조금 좀 그러하긴 하지만은 일본 사람들이 이제 그런 기질이 있다는 얘기죠. 아주 자상하는가 하면은 또 그 반면에 뭐 배를 가를 그런 결기라면 결기고 아주 그 잔인함이라면 잔인함이고 이제 그런 면이 있다. 그 미국이 이제 일본을 그 점령을 하고 나서 일본을 통치를 해야 되는데 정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아는 게 별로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루스 베네딕트라고 이태리 학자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좀 일본에 대해서 연구 논문 하나 좀 만들어 달라 그랬더니 이제 그때 이제 일본 국화와 칼을 쓴 이 베네딕트도 그 일본 가서 쓴 게 아니고 그냥 모든 그 서류를 갖고서 이제 작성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런 기질이 있더라 해갖고서 이제 쓴 책이 바로 국화의 칼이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이제 일본이 이제 패망을 하고서 이제 미 군정 속에 이제 들어갔죠. 뭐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1945년 9월 9일 오늘 바로 미 군정이 시작이 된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 군정청이 바로 설치가 되죠. 그래서 오늘 9월 9일은 뭐 귀의 날, 달개의 날, 뭐 고양이의 날, 국화의 날 다 중요하고 뭐 좋은 얘기지만은 우리나라에 그 실시됐던 미 군정 3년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왜 미 군정을 하게 됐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군정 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 이제 있었던 뭐 사건 사고라든가 그다음에 이 땅에서 그 시행한 여러 가지 정책 이런 것들을 어떤 역사적인 의미를 부여해 갖고서 얘기를 한다면 이것도 끝도 없는 얘기가 됩니다, 사실은.
지금 이 짧은 시간에 그렇게 할 수는 없고, 미군정이 무엇이었으며 왜 하게 됐으며 그 미군정이 남긴 결과물은 무엇인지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미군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1945년 8월 15일 날은 이제 그야말로 이제 해방이 된 광복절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카이로 선언에서 이제 조선의 독립이 이제 부칙에서 확인이 됐죠. 자, 그리고서 포츠담 선언에서 이제 일본을 향해서 연합국 쪽에서 무조건 항복을 하라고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받아들이질 않았죠, 처음에는. 이제 그러자 이제 원자폭탄을 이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두 방을 맞으면서 이제 그쯤 되니까 이제 일본 그 군부도 더 이상 그 전쟁을 하기는 어렵겠다라고 판단했겠죠, 당연히. 그리고 뭐 군부는 굉장히 강경했지만 내각은 계속 그 전쟁을 그만하자라고 그네들도 그랬어요. 자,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이제 일본이 항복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8월 15일 날 이제 그 히로히토가 소위 오금방송이라고 해갖고서 이제 항복 선언문을 갖다 이렇게 이제 낭독을 합니다. 즉 우리한테 해방 풀린 거예요. 묶여있던 게 풀린 겁니다. 독립을 한 것도 아니고 무슨 광복 빛을 되찾았던 거죠. 우리한테는 그 빛이 일본이라는 그 차광막이 이렇게 탁 가려져 있었는데 그 일본이라는 차광막을 미국이 걷어준 거예요, 연합국이. 그러고 나니까 이제 빛이 다시 돌아오게 됐죠. 그래서 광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길고 긴 한 세대에 걸친 일본의 조선 통치는 우리 역사에 정말 부끄러운 구간이면서 많은 변화를 가져온 그런 시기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6년 가깝죠. 그러니까 한 세대입니다. 통상 한 세대를 30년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한 세대의 그 어떤 식민 통치를 받은 것뿐이 없는데 지금 그 한 세대보다 더 두 배나 더 세월이 흐르고 세 배 가까이 이제 시간이 흘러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티격태격 그런 이슈, 즉 뭐 이제 친일이니 뭐니 하는 이런 이슈를 갖고 싸우고 있거든요. 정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문제입니다, 진짜. 우리가 얼마나 청산을 못했으면은 아직도 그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청산이 잘 됐으면은 그런 일이 이제 없었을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미 다 지나간 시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돌릴 수는 없어요. 어찌됐든 우리는 지금도 싸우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참 어리석은 백성이에요, 그렇게 보면은. 자, 그래, 그해 9월 2일 일본은 항복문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9월 2일이 이제 대일 승전이라고, 미국의 대일 승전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9월 3일 날 이제 중국 쪽에 남아있던 그 이제 뭐 사령관이 이제 뭐 항복문서 고조 사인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전승절이라고 해서 이제 9월 3일을 갖다가 이제 지난번에 천안문 막내 올라가고서 이제 그런 행사를 했는데, 엄격하게 얘기한다면 그것은 이제 대만으로 이제 밀려났던 장개석 정부가 했던 일이라고 봐요. 장개석 정권이. 예. 뭐 그건 남의 나라 일이니까 이제 그렇다 치고요. 어찌됐든 9월 2일 날 일본은 항복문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한반도의 남과 북에 미군과 소련군이 들어왔죠. 각각 군정이 실시가 됩니다. 남한은 미군정, 북한은 소군정이 이제 실시가 되는 거죠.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소련이 그 8월 8일인가 이제 일본에 대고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리고 막 밀고 내려오는 거예요. 만주를 이제 통과를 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 미군 이 전략사령부는 오키나와나 이런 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 육로로 그 접근하는 그 소련군보다 아무래도 늦게 되죠. 또 실제로 늦게 들어왔죠. 자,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한반도 전체를 그 소련군이 이제 점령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그 소련 쪽에다 대고서 38선까지만 내려와라. 그 이남은 이제 미군이 관할하겠다라고 해가 그래서 38선이 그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그 1945년 9월 9일, 그러니까 8.15에서 이제 한 25일 정도가 이제 지낸 거죠. 뭐 한 달 가까이는 아니지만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이제 지났을 때 이제 미군이 들어와 갖고서 그때 이제 미군정을 실시를 한 거예요. 그것도 그날부터. 자, 그래서 바로 오늘 9월 9일, 1945년 오늘 우리나라에 미군정이 실시가 됐다라는 얘기죠. 아마 소련군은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북한에는 소련 군정이 먼저 시작이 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대해서 미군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고 그것을 바라다보는 그 시각이 또 있겠죠. 뭐 긍정적인 그런 시각도 있을 거고 부정적인 시각도 있을 것입니다. 그 내용을 함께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945년 8월 15일 일제의 패망과 함께 조선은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맞죠? 예. 그러나 기쁨도 잠시 한반도는 미군과 소련군에 의해서 분할 점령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남한을 통치했던 미군정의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미군과 소련군에 의해서 분할 점령이 됐다라고 했죠. 그래서 혹자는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사실 미군이 이때 당시에는 점령군이 맞습니다. 미군이 점령을 당연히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에 10여만, 뭐 한 20만 명 가까운 그런 일본군들이 무장을 한 상태로 그때 남아 있었기 때문에 미군이나 소련군으로서는 이제 당연히 점령군의 그 성격으로 들어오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우리 한반도로 들어왔지만은 이게 뭐 한국 민족을 갖다 점령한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 한국을 식민 통치하고 있었던 조선 총독부의 산하의 그 군대를 갖다 이제 점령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서 뭐 미군을 보고 점령군이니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것은 정말 그 역사를 모르는 후한무치한 아주 그 형편없는 역사 지식을 갖고 사는 얘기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9월 9일 날 이제 미군정이 시작이 되는데 그 이유는 해방 직후에 이제 행정 공백을 미군이 들어와서 미군이 담당을 해야 되겠죠. 미군이 9월 8일 날 인천에 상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9월 8일 날 인천에 상륙해서 미군정 수립이 9월 9일 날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1945년 9월 9일이 미군정이 시작된 날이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조선 총독부에서 그 항복 조인식을 하고 있는 그 순간이죠. 당연히 9월 2일 날 그 일본은 그 미주리 하면서 이제 맥아더 장군 앞에서 그 항복 문서에 조인을 했지만 조선 총독부도 별도로 또 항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9월 9일 날 항복을 한 겁니다. 이게. 응? 조선 총독부 항복 조인식. 이게 이제 이때부터 이제 실질적인 광복은 8월 10일, 15일 날 됐다고 봐도 되겠죠. 어찌됐든 그게 광복의 순간이에요. 이렇게 이제 일본군을 앉혀놓고서 이제 항복 조인식을 그 이제 서명해서 그 서명 조인을 받은 거죠. 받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설립된 미 군정청의 공식 명칭은 조선주둔 미 육군사령부 군정청이 되겠습니다. 조선주둔이에요. 한국 주둔이 아닙니다. 그때는 조선이었죠, 국호가. 예? 일본 식민 통치를 받은 이 한반도 땅이 조선이었기 때문에 한국이 아닙니다. 예. 자, 이때 들어온 미군이나 소련군은 그때 당시에 이 한반도를 관할하고 있었던 그 조선 총독부 산하의 그 군대를 갖다가 무장해제시키기 위해서 당연히 그 점령군의 그 성격을 갖고 들어온 거예요. 자, 미 육군, 조선주둔 미 육군사령부 군정청, USAMGIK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참 뭐라고 그 이야기를 했네. United States Army America Military Government, 그게 맞겠네요. United States of America Military Government in Korea, 이게 맞겠습니다. 네. 그걸 줄여서 USAMGIK라고, 우삼기기네요. 우삼기. 네, 일본 초대 군정 장관으로서는 존 하지 중장이 이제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지 중장 이름 많이 들어봤죠. 예. 자, 이때 당시에 그 이제 미군이 이제 그 목표는 뭐냐? 일본의 항복을 관리하고, 예, 일본이 본토에서 항복을 당연히 했지만 식민지였던 조선 한반도에서도 항복을 받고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있는 그때 당시에 남아있던 그 일본군들을 뭐 두드려 패든 아니면 내쫓든 감옥에 가두든 뭐 어찌됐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당연히 그때 당시에 이제 이 남한을 계속 그 획책하던 소련 공산주의 그게 확산을 당연히 막으려고 했겠죠. 당연히. 소련은 이제 공산주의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이제 들어온 거지만 미군은 그 확산을 막기 위해서 들어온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확산을 막고 나면은 후일에 안정적인 정부를 세우는 것이 이제 목표였죠. 뭐 저 때만 하더라도 다들 뭐 편안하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미군과 소련이 들어와서 무장해제를 시켰지만은 그 두 관할 구역이 하나로 합쳐져 갖고 하나의 이 나라, 하나의 정부가 세워질 거라고 생각을 초창기에는 이제 했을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죠. 이미 소련은 들어오면서부터 벌써 거기에 인민위원회 같은 것을 세우고서 뭐 위성국가화를 시키려고 그렇게 하고 들어온 겁니다. 저들은. 자, US Army occupies Korea. 예. US 그러니까 미군이 한국을 점령했다. 뭐 그 글자 뜻으로 봐서는 그렇습니다. 1945년 News from the Far East, 극동으로부터의 뉴스다라는 얘기죠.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런 그 보도를 했던 겁니다. 자, 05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미군은 조선의 역사와 사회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었습니다. 뭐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뭐 미군이 한반도에 있었던 그 조선에 대해서 무슨 공부를 뭐 엄청나게 했을 것도 아니고 할 일도 없었고요. 물론 이제 조미수호 통상 조약 같은 것은 예전에 이제 맺긴 했지만 그 사이에 일본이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조선의 역사에 대해서 그렇게 그 관심을 갖고 공부할 그런 입장은 아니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들은 한국인을 해방된 민족이라기보다는 일본의 식민지에서 벗어난 피지배민 정도로 보았고 해방된 조선의 행정관리의 연속선상에서 군정을 시작했습니다. 글쎄 우리가 볼 때는 저 표현이 좀 아주 일면 섭섭하고 또 일면 뭔가 뭔가 못마땅한 그런 그 이제 신기의 표현이지만은 사실 저거 이상은 될 수가 없었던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들어와 갖고 일본을 뭐 해방된 민족이다, 조선을 해방된 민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없었죠, 당연히.
그렇게 관리할 수도 없었던 거예요. 뭐 그때 당시에 그 식민 상태에서 무슨 그 이제 한반도에 조선이라는 어떤 그 국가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관리할 만한 그 행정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조직도 없었죠. 그러니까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군정을 실시한 겁니다. 해방된 조선의 행정관리 연속석상에서 뭐 당연히 행정관리는 해줘야 되겠죠. 그걸 안 하면 어떡해요? 내버려 두면은 뭐 나라가 잘 돌아갑니까? 미군 입장에서 행정관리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로서는 어떤 그 이제 울분의 감정 때문에 아, 친일파 청산을 못했느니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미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들 같이 느끼지는 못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흘러간 겁니다. 그건 뭐 누가 그렇게 하고자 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어와서 미군정이 실시되면서 주요 정책을 이제 펼쳤죠. 자, 행정체계를 보면 일본 관리와 경찰 대부분을 그대로 유지했다. 뭐 어느 날 갑자기 들어와서 그 일본 이걸 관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당연히 경찰력이고 그 행정 그 요원들이고 그대로 쓸 수뿐이 없죠. 그대로 안 쓰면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조선인 관리를 즉시 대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걸 놓고서 자꾸 비난만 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는 친일파를 계속 중용했다는 비판으로 이어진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렇다라고 해서 왜 그때 친일파를 청산하지 않고 그들을 중용했느냐라고 비판만 할 수도 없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다음 경제정책을 보겠습니다. 전쟁 직후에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이제 식량이 부족한 상태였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식민 지배를 받았던 땅에서 더구나 일본이 이제 패망이 짙어지니까 철수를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찍어냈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뭐 인플레이션이 당연히 일어나겠죠. 그리고 뭐 전쟁하는 통에 뭐 식량이 엄청 뭐 많이 있었겠어요. 당연히 부족하죠. 네. 그래서 미군이 쌀을 수매해서 분배했지만 암시장이 성행을 했다. 수요와 공급 곡선을 봤을 때 수요가 딸리면 암시장이 당연히 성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인간사예요. 그다음 토지 문제 해결에 소극적이었다. 그래서 농민이 불만이었다. 글쎄요, 토지 문제를 엄청 해결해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는 입장도 아니었을 텐데, 그리고 그런 문제를 미군정이 들어가고 금방 어떻게 해결을 해요? 뭐 당연히 농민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걸 속 시원하게 해결할 방법도 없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정치적 대응. 이제 당연히 이제 이 좌익 세력이 이제 급부상을 하게 됐죠. 네, 왜냐하면 예를 들어 북한같이 북한 소련 공산당 공산주의적인 입장에서 탁 통제를 했으면 뭐 다른 게 이제 싹이 자라지 못해 잘랐겠죠. 그러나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뭐 공산주의 세력이고 뭐 다 인정을 했던 겁니다. 들어와 갖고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공산 세력이 좌파 단체가 이렇게 자꾸 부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박헌영이라는 인물도 이제 이때 나온 거예요. 물론 그 이전부터 활동을 해왔지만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익 인사들도 활동을 개시를 하게 됐죠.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승만 그 박사라든가 김구 선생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신탁 통치 문제를 둘러싼 좌우 갈등의 격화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이것도 사실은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신탁 통치 문제를 뭐 찬성이 됐든 반대가 됐든 미군이 이런저런 이 생각 없이 그냥 강압적인 조치로 하나만 강요하고 그렇게 끌고 나갔다라면 좌우 갈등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소위 그 사상의 자유와 그다음에 언론의 자유 이런 것들을 보장해주는 그런 민주주의 국가를 이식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생각 떠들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좌우 갈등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미국을 욕한다라는 것은 저는 그 논리적으로 또 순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그들이 들어와서 그 일본 조선 총독부가 관리하던 것과 같이 그렇게 하지 못한 그 사실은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비난받을 일이냐라는 건 좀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미군정은 미군의 정치적 체제를 준용했다라고 봅니다. 뭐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미군은 일본에서도 마찬가지고 일본을 미군정 실시했지만 일본 자본주의 국가가 되고 민주주의 국가가 됐잖아요. 그 이후에. 당연히 이 남한도 그렇게 미군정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미국의 정치적인 체제를 갖다 그대로 준용을 해서 시장경제의 나라, 그 다음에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라고 그렇게 하고 그렇게 끌고 나갔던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허용되다 보니까 갈등이 격화될 수밖에 없었다 라고 저는 봅니다. 혹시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군정의 빛과 그림자라고 있는데 왜 빛과 그림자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이게 모든 세상 만사는 빛과 그림자가 다 있습니다. 아무리 흠결이 없는 사람 같아도 보이지 않는 곳엔 다 그림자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군정의 빛과 그림자, 양면을 다 보자라는 얘기죠. 자, 긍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한글 신문과 방송의 자유. 자, 한글 신문과 방송의 자유를 줬어요. 그러니까 언론이 활성화됐죠. 그건 당연히 좌우 충돌이 생기죠. 언론이 활성화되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민주주의 국가의 그 전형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냥 일반적인 그런 그 이제 정체성을 갖고서 좌익, 우익, 뭐 좌파다, 우파다 이렇게 나눠지는 거하고 공산주의 세력하고 이게 첨예하게 그 맞 대립해 갖고 있는 거하고 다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이제 말하자면은 대한민국이 건국이 되고 2년 뒤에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실질적으로. 뭐 그때부터 이때부터 준비를 한 겁니다, 저들은. 그다음 교육제도를 개편해서 미국식 학제가 도입이 됐어요. 뭐 저건 긍정적인 측면이죠, 당연히. 뭐 정말 국민학교도 못 가던 사람들이 처음 가서 국민학교. 물론 이제 뭐 이승만 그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 문맹을 퇴치하기 위해서 엄청 애를 썼죠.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다 시켰고 전쟁통에도 나가서 그 진짜 그 학교 임시학교를 설치해놓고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갖고서 상당히 이제 교육 수준이 올라간 거예요, 그때부터. 그다음 지방행정의 한국인 참여를 확대를 했다. 뭐 당연하죠. 뭐 일본 그 일제시대 때 그 식민시대 때 그 여기서 활동하던 그런 사람들을 끝까지 그 고용을 하려고 했겠습니까? 고용해도 될 일도 아니고 고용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시간 가면 그 사람들은 당연히 퇴출이 되는 거고 새로운 세력들이 올라오겠죠. 그게 이제 한국인의 참여예요. 후일 정부의 인재 양성의 그 이제 그 바탕이 이제 된 거죠. 그다음에 이제 미국이 원조 물자를 엄청 갖다 줬습니다. 사회 인프라도 일부 또 복구를 시켰고, 사실 저는 1950년대에 태어났지만은 미군 원조 물자를 먹고 입고 컸어요, 사실은. 그리고 그런 그 미국 원조 물자를 갖고서 돌아가는 그런 사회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라는 그런 얘기죠. 지금 여러분들이 그 알고 있는 386하고 저희들하고 또 조금 다릅니다. 386 세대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나마 편안한 세대에 태어나갖고 편안하게 컸어요. 그러니까 별의 별짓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부정적인 측면을 볼까요? 일본 관리 및 경찰 유지. 그래서 민중이 반발했다. 뭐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러나 일본 관리 경찰 유지를 안 했다. 저 사람들이 없어 갖고서 그야말로 그 행정 그 기관 일선에서 일하는 사람들 전부 내쫓고 뭐 미군들이 들어가서 합니까? 미군 그러려면 미군이 또 수십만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웃기는 얘기죠. 그러면 그때부터 한국 사람들을 갖다 이제 조선 사람들을 공부시켜서 쓰려면 어느 세월에 그 행정 업무를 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말하기 쉬워서 하는 얘기지. 일본 관리와 경찰을 유지했다라는 거, 저 단어만 갖고서 미군정을 비난하거나 그다음에 소위 그 이제 이 우익 보수 진영을 갖다 욕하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친일 청산을 실패했다. 사회적 불신의 뿌리가 굉장히 깊었다. 글쎄요. 친일 청산을 다 하다가 보면은 아마 그때 당시에 그 이 한반도에 있었던 사람들 반 이상은 어떻게 척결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친일의 한계라는 것도 모호하죠, 사실은. 근데 뭐 일본 육사나 뭐 어디 가갖고서 뭐 장교 계급장을 달았으면 친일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그 영친왕 같은 경우는 제가 중장으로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별 3개를 다는 사람에 대해서는 말이 없어요. 그들은 아주 잘했다라고 그 박수를 치면서 황제라고 칭송을 하면서, 이 정말 친일 청산을 실패를 한 게 아니고 친일 청산이라는 개념이 틀렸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 청산이라는 것도 점진적으로 해야지 어느 날 갑자기 혁명하듯이 확 잘라갖고서 그렇게 가능하겠느냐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은 겁니다. 혹시 뭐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뭐 못마땅하는지 모르지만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좌우 대립이 심화됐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언론의 자유가 보장이 됐는데 뭐 좌파든 우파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싸우고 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민족 통합의 기회를 상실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전 잘못된 그 부정적인 측면의 기록이라고 봅니다. 좌우 대립이 심화된 건 사실이지만은 민족 통합의 기회가 상실이 된 것은 소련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민족이 이 나라가 이렇게 두 동강 나게 된 거지, 한쪽만 들어왔으면 관계없었겠죠. 네? 또 더군다나 공산주의 그 사상을 갖고서 밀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게 좌우 대립이 심화된 거지, 뭐 다른 그 이유를 대기는 좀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다음에 경제 통제 실패로 인한 혼란과 빈곤의 확대. 정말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 와갖고서 그럼 얼마나 더 기가 막힌 걸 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끌고 나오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건설한 걸로 봐서 저렇게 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아주 의도적인 그 비난, 그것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표현이 가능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참고로 이 자료는 챗GPT를 통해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봐라 그랬더니 이렇게 해서 보여주더라고요. 예. 자, 12번 보겠습니다. 즉 미군정은 해방 후 혼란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면서 조선인이 한국인으로 가는 여정으로 건국의 과정을 만들어줍니다. 예, 맞는 얘기예요. 저렇게 해준 겁니다. 그걸 부정적인 측면을 저런 식으로 강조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부정적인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겠죠, 당연히.
그러나 마치 지금의 남북의 분단을 갖다가 뭐 저런 것 때문에 된 거라고 막 이렇게 덮어씌우고 하는 것은 저는 잘못된 시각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군이 이제 때가 되면 종결이 이제 되겠죠. 그때가 바로 1948년 8월 15일입니다. 8월 14일 날 끝난 거죠, 사실은. 왜냐하면 8월 15일 날 대한민국 건국이 되기 때문에. 글쎄 건국되는 시점을 갖고 나눈다면 뭐 15일 뭐 몇 시까지 될 수도 있겠고, 그런데 그냥 날짜로 본다면 15일부터 대한민국 건국이 됐으니까, 물론 그 이전부터 준비를 해왔고, 제헌절은 7월 17일인 게 벌써 한 달 전에 그 헌법도 만들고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자, 그래서 1949년 6월 26일 날 미군이 철수를 하죠. 이것도 특히 이제 뭐 저때 당시에 그 김구 선생이 또 뭐 저런 거 다 주장했잖아요. 소련 미군 다 양군 철수하고서 뭐 남북 연합회의 다녀오고 막 이러면서 뭐 통일정부를 만들자 뭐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그래서 소련군도 철수를 했죠. 저때 미군도 철수를 했습니다. H9을 거놓고 이제 50년 1월 10일 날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H9이 설정이 되죠. 예, 철수하고서 H9을 그은 거예요. 철수를 했어도 한국에 뭔 일이 있으면 미군이 다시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제 있었다라기보다는 나가면서 H9을 거놓고서 그 소위 그 미국의 그 아시아 그 이제 동아시아 방어선을 갖다 방어선 내에서 이 한반도를 제외시켰던 거예요. 그게 H9이잖아요. 자, 그러자 이제 한 5개월 뒤에 1950년 6월 25일 날 6.25 사변이 발발합니다. 정말 이 전쟁이 아무런 준비도 없었던 남한의 문제인지 소련군 탱크를 갖다 준비하고 야포까지 동원하면서 새벽 4시에 남침을 전면적으로 휴전선 일대 휴전선이 아니죠. 그때는 38선에서 전면적으로 남침을 시도한 저들이 일으킨 전쟁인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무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나라가 지금 이 붉은 물이 들었고 병이 들었다라고 저는 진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6.25가 발발이 되죠. 이제 그러자 이제 미군을 비롯한 16개국의 유엔군이 이제 참전을 하게 되죠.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은 유엔군이죠. 그 유엔군 중에 이제 주력이 이제 미군인 거고, 그러니까 1945년 해방이 되면서 들어왔던 미군하고 지금 현재 주둔하고 있는 미군하고는 성격이 다른 거예요. 그때는 1945년에 들어온 미군은 그야말로 식민 통치를 하고 있었던 일본군들을 무장 해제를 시키려고 들어온 미군이고, 지금 들어와 있는 미군은 그 유엔군 6.25 발발 이후에 그 참전했던 그 군대가 한미 동맹에 의해서 그렇게 남아 있는 겁니다, 지금. 자, 현재 미군은 해방과 함께 미국과 소련이 진주시킨 군대와는 다른 성격의 군대다. 이게 제가 소련이라고 써야 되는데 수련이라고 썼습니다. 제가 오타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미 군정이 한미동맹의 출발점 동시에 분단 고착화된 원인으로 주장하는 것은 어처구니 없는 허구다. 미 군정하고 한미동맹 이후에 그 미군하고는 다르죠. 예. 그러니까 무슨 미군이 처음부터 들어가고 고착화시키려고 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그 미군은 철수를 했었어요. 그 미군을 다시 불러들인 것은 누구예요? 북한입니다.
남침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태평양 전쟁에서 엉망이 된 나라를 갖다가 다시 부강하게 일본을 만들어준 존재가 누구예요? 그게 북한이에요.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진정한 친일파는 북한이죠, 사실은. 정말 다 쓰러져가는 그 일본을, 일본 열도에서 겨우겨우 먹고 살아가던 그들에게 6.25라는 전쟁이 발발하면서 여기에 이제 전쟁 물자를 갖다가 거기서 만들어서 집어넣고 하다 보니까 거기 경제적으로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그리고 일본이 태평양 전쟁할 당시에 그 거대한 항공모함을 만들어 갖고 전쟁을 수행하던 나라였습니다. 그것도 동남아 전체 호주까지 그냥 막 그 침범을 해가면서 중국을 거의 다 먹고 그런 실력이 있었던 그 나라였기 때문에 6.25 그 사변 때 그 전쟁 물자를 대주고 하는 그런 그 산업 기지로, 그 배후 기지로 갖다 이제 이렇게 일본을 갖다가 이제 그렇게 운용하면서 일본이 그 기존에 갖고 있었던 기술력에서 확 큰 거예요. 그래갖고 60년대, 70년대, 80년대를 거쳐오면서 어마어마한 경제 대국을 만들어준 그 단초를 제공한 것은 공산주의자들입니다. 북한과 소련과 그때 당시 중공이죠. 예. 그 인해전술로 들어왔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분단을 과연 누가 고착화시켰느냐라는 문제를 따질 때는 이 시기적으로 그 미군의 성격을 달리 봐야 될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럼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나라 미군정 시기는 단순한 과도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해방의 기쁨 속에서 찾아온 외세의 지배였지만 서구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배운 매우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그 속에서 한국 사회는 좌절과 갈등을 겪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제도와 국제적 관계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이런 시기였어요. 미군정 시기가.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미군정이라는 짧지만 결정적인 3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며 이후 한미동맹이 된 대한민국과 미 합중국과의 관계는 오늘날 이 자유롭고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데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정말 비록 챗 GPT가 정리를 했지만은 이 두 구절, 두 paragraph는 정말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새겨야 될 그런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더 미군정에 대해서 자세한 자료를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참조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귀의 날, 또 닭의 날, 고양이의 날이기도 합니다. 참 여러 가지 날이 많네요. 귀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닭의 날. 네, 닭은 계란을 계속 생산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또 잘 키워야 될 우리의 이웃이나 다름없죠. 그 다음에 고양이의 날. 뭐 고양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덜. 길거리에 나가면 고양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고양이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일본 얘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일본의 기념일이죠. 국화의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여러 가지 날들이 있는데 이걸 이 벌써 2024년에 제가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귀의 날과 닭의 날에 대해서. 이 영상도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참조해 주시고요. 요 밑에 것은 바로 고양이의 날과 국화의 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9일이지만은 9월 7일이 백로였죠. 예. 요거는 2023년 그 영상이기 때문에 그때는 9월 8일이 백로였습니다. 네, 이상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TV에서 바라본 오늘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